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오늘 또 우리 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위드리는 1인 유튜버 되기 맞춤 채널입니다. 유튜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시청하시고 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기초에서부터 발전 고급까지 체계적이고 구조화된 콘텐츠로 열심히 열심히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으로 채널 아트 만들기와 채널 아트 적용시키기입니다. 자, 우선 먼저 구글을 실행합니다. 자, 구글을 실행하고 검색창에 채널 아트 사이즈를 선택합니다. 여기에서 이미지를 선택한 후에 여기 나타난 이미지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저 위에 공유 버튼을 눌러서 카카오톡에 나에게로 공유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나에게 공유된 카카오톡 페이지로 가서 그 이미지를 클릭해서 실행을 시킨 후에 저 위에 나타난 이미지를 꾹 눌러준 후에 이미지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그 이미지가 갤러리에 이렇게 저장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픽스아트를 실행합니다. 자, 맨 아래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터치합니다. 자, 쭉 올려보면 여기 그림에서 여기 캔버스 지정하기를 클릭합니다. 여기 맞춤형을 터치를 한 후에 가로 2560, 세로 1440으로 맞추어 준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에 저 위에 오른쪽으로 화살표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런 후에 하단에 있는 그림 이미지를 클릭해서 사진을 체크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아까 갤러리에 다운된 이미지가 보입니다. 자, 그 이미지를 클릭해서 가지고 온 후에 저 위에 있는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이걸 적당히 이렇게 맞춘 후에 흰색 부분에 꼭 맞도록 이렇게 확대를 한 후에 저 위에 있는 오른쪽으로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이미지 편집을 클릭하고 들어가서 이미지를 편집합니다. 자, 이 하단에 있는 여러 가지 도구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편집하면 되는데, 여기서 조심할 점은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요 가운데 있는 부분만 모바일에서 보이는 겁니다. 자, 문자를 클릭하고 들어가서 위드리 채널이라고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글씨의 크기를 이렇게 확대할 수도 있고 축소할 수도 있고, 또 이 아래 부분에서 글씨의 색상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 되었으면 화면을 터치한 후에 우측 상단에 있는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다음에는 여기에 스티커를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스티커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축소를 해서 적당한 자리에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자, 사진도 추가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말 풍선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사진도 이렇게 해서 적당한 위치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다 되었으면 우측 상단에 있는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클릭합니다. 하단에 있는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기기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여기 갤러리 버튼을 한 번 더 클릭합니다. 지금 방금 만든 채널 아트가 갤러리에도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픽스아트 페이지로 들어가면 이렇게 저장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렇게 만들어진 채널 아트를 내 유튜브 채널에 적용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근래 유튜브가 업데이트 된 후에 모바일에서 채널 아트 수정이나 채널 아트 바꾸는 기능이 좀 복잡해지고 천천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구글을 실행한 후에 상단 검색창에 유튜브라고 입력합니다. 여기 유튜브 프리미엄 체험 소개 여기를 클릭합니다. 자, 우측 상단에 점 3개 버튼, 이 점 3개 버튼을 여기 데스크탑 사이트를 클릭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맨 위에 있는 여기를 클릭합니다. 여기 내 채널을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 채널 맞춤 설정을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한 후에 여기에서 아까 만들었던 채널 아트를 불러오기 하겠습니다. 자, 터치합니다. 업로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자동 보정을 이렇게 체크하면, 자, 채널 아트가 이렇게 저장되는 모습을, 이렇게 채널 아트가 이렇게 적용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에서 채널 아트 만들기, 그 만들어진 채널 아트를 스마트폰에서 내 유튜브 채널에 적용시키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또 우리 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튜브 가족 모두 화이팅!